MBTI 성격 테스트입니다. 이번에는 십팔 탄 갑자기 당신의 능력을 의심하는 동료가 생긴다면 당신의 반응은? 자, 여러분. 누가 내 능력을 의심하면 어떤 생각부터 드세요? 무심코 한 행동에 여러분의 진짜 MBTI가 숨어 있답니다. 지금부터 오 초 드릴게요. 하나 골라보세요. 첫째, 증거 있냐? 논리로 박살 내주지. 논리적으로 반박하며 정면 돌파. 둘째, 흥, 보란 듯이 보여주겠어. 묵묵히 일하며 결과로 증명. 셋째, 내가 진짜 부족한가? 자신을 되돌아보고 반성. 넷째, 저 사람 의도가 뭐야? 동료의 의도와 상황 분석. 다섯째, 얘들아, 쟤가 날 의심하는데 어떡해? 주변 동료들에게 의견 묻는다. 하나 고르셨죠? 그럼 여러분의 MBTI 성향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. 빠밤. 일 번 선택하셨다고요? 당신은 논리적 반박형 이엔티제이형. 이런 분은 부당한 의심에 논리적으로 맞서는 자신감 넘치는 리더시네요. 이 번 선택하셨다고요? 당신은 묵묵한 증명형 아이에스티제이 형. 이런 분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묵묵하고 성실한 진정한 실력자시군요. 삼 번 선택하셨다고요? 당신은 성찰적 자기 비판형 아이엔에프피형. 이런 분은 비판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겸손하고 섬세한 진정한 자기 성찰가시네요. 사 번 선택하셨다고요? 당신은 객관적 상황 분석형 아이엔티피형. 이런 분은 감정보다는 이성으로 상황의 본질을 꿰뚫는 날카로운 분석가시네요. 오 번 선택하셨다고요? 당신은 관계 지향적 소통형 이엔에프제이형. 이런 분은 주변과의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친화적인 해결사시네요. 여러분, MBTI 성향이 소름 돋게 딱 맞으셨나요? 다음 질문에서도 당신의 진짜 모습을 파헤칠 테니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심리 테스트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